안녕하세요. 대성수석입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시에 있습니다. 지금 화면에 이 돌은요, 무주 꽃돌, 무주 목화석입니다. 사이즈는 이쪽에서 여기까지가 50입니다. 이 높이는 40입니다. 40 높이가. 그리고 이 두께가 25입니다. 이 두께가 25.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을 폭포로 보았습니다. 폭포가 떨어지는 모습으로 하얀 부분을 보았고요. 꽃이 피고 폭포가 떨어지는 모습, 또는 꽃대가 있는 거, 꽃대의 모습으로 보고 꽃이 핀 거. 이 꽃만 있는 그 무주 목화석은 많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꽃대가 있으면서 꽃이 핀 거, 또는 폭포 모습이 있는 거, 이런 거는 정말 만나기 힘든 겁니다. 사이즈도 좋고요. 전체적으로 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무주 꽃돌입니다. 꽃돌인데 폭포나 꽃대가 있는 거. 감사합니다.